윤 전 대통령 무인기 평양 침투 추가 기소 가능성, 특검 출석 거부 시 체포영장. 윤 전 대통령 구속 기소 직후 이번엔 무인기 평양 침투 외환죄 의혹까지. 특검은 출석 거부 시 체포영장 청구를 경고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 비상계엄 명분 조작 시도 의혹, 평양에 무인기 보내 북 군사 대응 유도. 특검팀 지난 십사 일 드론작전사령부, 국방부 등 압수수색. 압수수색 영장에는 일반 이적죄, 직권남용 혐의 명시. 김용대 드론작전사령관 일 차 소환 완료. 이십 일엔 이 차 조사 예정. 김 사령관, 김용현 전 장관과 무인기 작전 논의한 적 있어. 내란 이인자 김용현 전 장관 조사도 임박. 특검은 내부 증언 확보. 윤 전 대통령이 직접 무인기 침투 지시했다. 윤 전 대통령 측 무인기 관련 보고 받은 적 없다 주장. 하지만 특검 출석 거부 시 체포영장 청구 불가피. 강제수사 수순 가능성 제기. 현재 구속기소는 내란, 직권남용 중심. 하지만 외환죄와 이적죄가 인정되면 사상 초유의 전직 대통령 이 차 기소. 전직 대통령이 국가 전복 목적의 무인기 작전까지 연루됐다면 정치적 파장은 물론 역사에 남을 중대 사건입니다. 추가 기소 여부, 특검의 다음 행보에 모든 이목이 집중됩니다. 여러분 생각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